예, 안녕하세요. 칠월 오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하루 종일 비가 왔는데요. 이런 날에도 우리가 여전히 주님께 돌이켜서 하루에 십 분을 투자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열릴 수 있도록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룰 역대, 오늘은 역대하 이십, 아, 어, 우리가 다룰 것은 역대하 삼십일 장과 삼십이 장, 사도행전, 아, 십육, 아, 사도행전 이십 장 일에서 십육 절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루는 역대하 삼십일 장에서는요, 히스기야 왕의 봉사의 부분을 마지막으로 다루고요. 삼십이 장에서는 그의 업적 전쟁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일에서 십육 절까지는 우리에게 그가 어떻게 아, 두로아에서 마지막 주일을 아, 보냈는가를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다루는 삼십일 장, 아, 역대하 삼십일 장은 우리에게 그 어떻게 아, 어떠한 사람이었고 어떻게 섬겼는가를 말하는데요. 특히 히스기야 왕이 어떤 왕이었습니까? 그는 하나님의 마음에 정말 합한 사람이었습니다. 아, 솔로몬 이후에 그와 같은 왕이 없다고 말하는데요. 성경 역대하 삼십 장 삼십육, 이십육 절을 읽어드리죠. 예루살렘에 큰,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바꿔 얘기하면 하나님 보실 때 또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히스기야 왕 때만큼 기쁨이 없었다는 것이죠. 언제부터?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그 이후로부터 백성 가운데 기쁨이 없었다는 것이죠. 그만큼 히스기야 왕이 상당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쁨을 가져다주고 하나님의 마음의 갈망을 만족해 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는 어떤 면에서 그랬을까요? 오늘 삼십일 장에서 그의 한 가지 특징을 말해드리겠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자기의 재산을 일부를 가지고 하나님의 제사, 번제, 번제를 드리는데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저기에 역 삼십일 장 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죠. 왕이 재산 중에서 얼마를 정하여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 곧 아침과 저녁 번제와 안식일과 초하루와 절기의 번제에 쓰게 하고. 여기서 히스기야는 아, 번제를 쓰기 위한 어떠한 물질이나 이러한 것을 세금을 걷어서 하지 아니하고 자기 재산 중에 일부 얼마를 정해서 그렇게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아, 이런 왕을 사실 우리가 역대 상하를 읽어보면은 이런 왕이 없었죠. 그만큼 자기 재산에, 아, 자기의 노후에, 아, 이러한 재산을 이렇게 모아두고 자기를 위해서 신경 쓰지 않고 하나님의 이러한 성전의 제물을, 번제를 드리는데 사용하라고 했습니다. 정말 뛰어난 왕이죠. 그래서 히스기야 왕에 대해서 우리는 몇, 몇 단어를 쓸 수 있습니다. 첫째, 그는 의로운 왕이고, 두 번째 선하고, 네, 세 번째 정의롭고, 또 마지막 그는 아, 어떤 왕입니까? 진실된 왕입니다. 자, 이런 왕이 있다면 얼마나 이스라엘, 아, 이스라엘 백성 그 왕으로 인하여 기쁨이, 기쁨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삼십이 장에 이제 와서 그의 업적, 그의 전쟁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요. 여기서 그는, 아, 아 참, 삼십이 장 다루기 전에요. 그가 우상을 깨뜨렸다는 부분을 제가 빼먹었는데요. 자, 여기에 삼십일 장 일 절에 보면요. 아, 유다 여러 성읍에 이르러 우상들을 깨뜨리며, 아, 아세라 목상들을 찍으며 유다와 베냐민과 에브라임과 므낫세 온 땅에서 산당들과 아, 제단들을 제거하여 없애고, 여기서 남방에 있는 우상만이 아니라 북방에 있는 모든 우상까지 다 제거하고 다 깨버렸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우상을 제거한 것을 우리 신약에 적용해 보겠습니다. 우리도 사실 우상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보이는 형상만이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외에 어떠한 다른 것이 우리의 마음을 차지하고 그리스도를 대신해 어떤 것이 우리의 마음을 주관한다면 그것이 우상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어떤 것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일 수도 있고 하나님을 대체하는 것이 우상인데, 우리가 빛이 없다면은 그 우상에 대한 느낌이 별로 없죠. 그러나 하나님의 빛이 우리 안에 임할 때 우리는 그 생명의 빛과 어울리지 않은 많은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은 알려주시죠. 그러한 것들을 제거하라고. 그래서 우리는 빛이 있을 때 우리 안에 있는 그런 우상을 제거하게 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신약에서도 삭개오의 예나 사도행전 삭개오의 예나 아, 사도, 사복음서의 삭개오의 예나 또 사도행전 에베소 성도들이 책을 불태운 일에서도 우리는 알 수 있듯이 주님을 믿고 생명이 들어오면 과거의 모든 부정한 것과 우상을 다 불태워버리고 제거하게 됩니다. 우리 주위에 그리스도 대신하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삼십이 장에 와서 그가 어떻게 전쟁에서 하나님을 의지했는가를 얘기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 삼십이 장에 아, 한 구절 읽어드리죠. 칠 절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하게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 그와 함께하는 이보다 자보다 크니라. 여기서 보면은 앗수르 왕이 유다 왕을, 아, 유다를 공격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북이스라엘이 우상에 떨어지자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앗수르에게 맡겼습니다. 왜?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이방 왕에게, 이방에게, 이방의 그런 징계를 받도록 맡겼죠. 그러나 이 이방 왕 앗수르는 강성해지자 남유다를 공격하려고 했죠. 남유다는 이러한 공격을 당할 때 여기서 열왕기 하를 보면요, 십팔 장에 보면은 아, 이러한 위협 속에 아, 그들은 아, 조공을 드리고 북쪽 이스, 아, 이런 앗수르에 대해서 조공을 드렸어요. 그러나 나중에 그들은 아, 그러한 걸 하지 않고 방백들과 아, 여러 그러한 신하들과 함께 상의해서 아, 여기서 보면은 아, 이렇게 물, 물 근원을 끊어버리고 또한 거기에 많은 물기를, 성읍을, 성읍을 견고하게 하고 또한 아, 거기에 많은 그, 어, 뭡니까, 무기를 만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아, 이 여기 왕 히스기야 왕은 이런 전쟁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백성들이 두려워할 때 두려워 말라. 왜냐하면 우리와 함께하는 일은 저보다, 저들보다 더 크니다. 이렇게 백성들을 안위시켰죠. 주님을 찬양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 히스기야 왕이 결국 아, 다만 백성들을 안심시켰을 뿐 아니라 기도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이사야와 함께 더불어 하나님께 기도를 했, 했습니다. 그런 기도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은 아, 한 천사를 보내서 앗수르의 모든 용사들, 그렇죠? 용사들 그리고 대장들, 이런 사람들을 하루, 하루 사이에 다 진멸시켜 버렸습니다. 아, 그들을 사용, 그들의 무기를 쓴 것이 아니라 한 천사를 보내서 다 쓸어버렸습니다. 아, 정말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러한 히스기야 왕이 있으므로 그들은 행복했죠. 그러나 나중에 그가 이러한 전쟁을 이김으로 나중에 이제 존귀케 됐습니다. 성경을 보면 존, 존대케 됐다고 말하는데, 존대케 되자 그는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져서 결국 우리가 전에 보았듯이 뭡니까? 아, 바빌론 왕이 찾아와서 아, 신하를 보내서 그의 업적을 보려고 할 때 그는 아, 자기의 모든 아, 무기고를 다 열어줌으로 결국 타락하게 되죠. 그런 하나님을 버려, 하나, 나중에 바빌론이 와서 쳐들어오게 되죠. 자, 여기서 한 구절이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아, 이 역대하 십일, 삼십이 장에서는 하나님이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알고자 그를 시험했다는 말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은 우리가, 아, 우리를 축복하기도 원하시지만 우리 심중에 뭐가 있는지 하나님이 여전히 의지하는지 시험한다는 것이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사도행전 이십 장입니다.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인데요. 우리가 어제 다뤘듯이, 아, 에베소에 큰 소요가 일어났죠. 아, 한 사람의 도움으로 그 소요가 머물러므로, 아, 멈추어짐으로 사도 바울은, 아, 또 전도 여행을 시작하게 됩니다. 아, 그는 마케도니아로, 아, 가려고 했죠. 다시 아, 성도들을 거기서 뭐 권면하고 다시 헬라에서 삼 개월 동안 머물면서 수리아를 가려고 했지만 유대인들의 반대함으로 다시 마케도니아를 가게 됩니다. 자, 그의 일행은 먼저 두로아에 가게 됩니다. 나중에 여기에 바울이, 아, 거기에 두로아에 와서 일주일간 거기 머물게 됐죠. 여기 사도행전 십칠, 이십 장 칠에서 십이 절까지는요, 주, 그들이 주의 날에 두로아에서 떡을 뗀 이야기가 나옵니다. 말씀 읽어드리죠. 칠 절입니다. 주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고 모였을 때 바울이 이튿날 떠나, 떠나려고 하여 그들과 함께 강론한 말을 한밤중에까지 계속하더라. 여기서 사도 바울은 두로아에서 떡을 뗐습니다. 두로아에 어, 교회가 있었는지에 대한 기록은 없지만 어쨌든 그들은 주, 주의 날에, 주의 날에 떡을 뗐습니다. 여기서 주의 날은 계시록의 일 장 십 절에서 말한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날. 아, 여기서 떡을 뗀 것은 당시 사도와 그 교회는 아, 주의 첫째 날, 첫째 날에 주님을 위하여 함께 모이는 날, 아, 그날에 떡을 뗐다는 것을 말해주죠. 자, 우리가 그 표적의 방면에서 말한다면 주의 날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주의 날은 부활 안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얘기합니다. 주님의 죽으심은 모든 옛 창조에 대한 종결이라면은 주님의 부활은 새 창조에 대한 발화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주의, 주의 날에 올 때 우리는 새로운 창조의 시작을 알고서 주의, 주일 집회 와야죠. 그래서 믿는 이들은 아, 신약에서 우리는 일곱째 날인 안식일에 우리가 아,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의 첫날, 주님의 날에 함께 모여서 아, 주님을 기념, 주님을 기념, 주님을 선포하고 자, 주의 상을 어, 우리가 진열하는 것입니다. 자, 무슨 바울이 굉장히 많은 바쁜 여정이 있었어도 여기에서 드로아에서 함께 떡을 떼며 밤늦게까지 그들과 주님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을 보아서 그는 정말 주님의 몸을, 아, 주님의 몸을 위해 아, 부담이 있었다는 걸 말이죠. 밤늦게까지 그 다음날 떠나기 때문에 그는 거기서 보, 아, 그들과 많은 교통을 했습니다. 아, 밤늦게까지 교통함으로 한 형제가 창가에서 떨어졌죠. 다행히 죽진 않았죠. 어쨌든 그는 이러한 몸에 대한 부담을 가지고 복음을 전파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에게서 우리가 배우기 바랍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일 또 하겠습니다.